자, 토머스 에디슨이 뭐였냐면 간주되어졌어요. Look, look, 원래는 look on, look upon, A as B, A가 여기고, 그 다음에 as, as B, B가 여기 있네. A를 B라고 여기다 간주하다. 근데 토머스 에디슨이 A 밖으로 나가서 수동태가 된 거야. 그러면 토머스 에디슨은 바보라고 간주되어졌다. 맞지? 끊었지? 여기까지? 바보로 간주되었습니다. 선생님들에 의해서. 학교 선생님들에 의해서. 그래서 토마스 에디슨은 어떻게 했어? 자퇴했죠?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누가 교육을 맡았어? 엄마죠? 자, 잘 봐요. 그리고 연결되는 거야. 근데 여기 지금 너희들 이게 보이니? 이게? 여기까지 좋아. 아, 강조문일 것 같아. 그럼 강조하는 대상이 어떤 거냐는 얘기예요. Only because. 단지 이거 강조된 대상. 이런 것 때문에 그의 엄마가 오로지 엄마가 엄마가 영감을 불어넣었단 말이에요. 이거 오형식 동사야. 영감을 불어넣었기 때문에 누구에게? 토마스 에디슨에게 뭐 하라고? 믿으라고. 믿으라고. 어? 그거 끝난 게 아니야. 강조하는 대상이 길어졌어. 왜? 어. 다시 to believe의 목적어가 나왔잖아. 어느 날 에디슨은 할 거라고, 뭔가를 할 거라고, 훌륭한 뭔가를 할 거라고, 그리고 위대한 뭔가를 할 거라고. 오, 여기. 됐네. 그럼 because가 이끄는 절? 여기. 오, 이만큼을 강조한 거였어. 됐어, 그러면? 오로지 뭐 때문에? 단지 엄마가 뭐 했기 때문에 영감을 불어넣었어. 고취시켰어. 얘들아, 아들아, 너는 꼭 이렇게 믿어. 뭐라고? 어느 날 너는 꼭 뭔가 할 거야. 훌륭한 뭔가, 위대한 뭔가 할 거야. 라고. 바로 이, 이 때문에야. 이런 이유 때문에, 때문에. 맞네. 여기였네. 알겠어? 이유 부사절이 나온 거야. 요걸 강조했어. 뒤에는 완전한 문장 나와요. 이런 이유 때문에 에디슨은 바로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야. 알겠어? 응? 과거에 바로 그런 사람이 되었다. 훌륭한 위대한 인물이다. 중요하죠? 중요했죠? 저거 잡아야 된다. 자, 백육십사 번. 백육십사. 네, 잘 봐야 돼. 백육십사. 여기는 뭐예요? 어디요? 올. It가 뭐예요? It가 막 보여요? 보여야 되는데. 어, 컴마도 치고 나왔어요. 도대체. 뭐 어디야? 도대체. 고난도인데. 뭔가를 여기서 강조한 것 같지 않아요? Only가 붙었습니다. Only. 이거 초점부사란 말이에요. 초점부사. 아, 그래. 단지 뭐였냐면 기술 발전의 향상. 이런 거였어. 그지? 뭐가 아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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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나왔잖아. 얘가 아니라. 맞지? Not A but B하고 거의 똑같은데. B, Not A. 이런 상, 상, 상승이 아니라 modern political ideas. 자, 현대 정치적인 이념들의 바로 rise가 아니라, 알겠어? 향상이 아니라 바로 기술의 발전, 기술의 향상, 단지 기술의 향상. 바로 이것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럼 뭐가 잡히니? 여기 봐봐. 없어도 되네. 없애네. 그럼 결국 어디야? 주어. 동사 어디 있니? 여기. 반박했다. 그죠? 어. 현대 정치의 어떤 이념의 어떤 상승이 아니라 기술의 발전, 기술의 향상. 바로 오로지 이것이 바로 뭐를 반박했냐면 바로 오래된 그리고 아주 terrible, 끔찍한 그런 이런 사실을 반박해냈다. 이게 목적 아니에요? 그지? 어, 어떤 사실을 반박한 거예요? 폭력만이, 그죠? 어? 어, 폭력만이 그리고 타인에 대한 지배만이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사람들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는 바로 그 끔찍하고도 오래된 그런 truth 사실을 어? 반박했다. 반박했다. 됐어? 고난도였어. 위로 올라가. 위에는 뭐가 보이니? 위에는 더 고난도. 왜냐면 여기 보면 알겠지만 it와 be동사가 나왔어요. 지워줄게요. it that 강조구문이니까 어디로 가 이거? 빨리 찾아봐. 이건가? 여기 맞니? 그러면 여기 뭐가 보이는지 한번 보자. 우와, agricultural improvement. 오, 주어 동사 다 보이는데? 그죠? 어, 여기도 보이죠? 뭐가 보여? 가목적어 보이네요. 그럼 뒤에는 이제 진목적어 보이겠죠? 여기가 for more food 의미상의 주어니까 여기가 진목적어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앞에 거는 뭐니? 이거죠. not until 구문이지. 여기가 B가 되겠죠? B하고 나서야 비로소 A하다. 이렇게 쓰게 되네. A는 어디 있니? 여기가 A네. 여기가 A야. 뒤에 이어서 다 A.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요? 저거 위에 해석은 B하고 나서야 비로소 A하다야. 그냥 가도 돼요. 그래서 mid eighteenth century니까 자, 뭐야 이게? 십팔 세기 중엽이야. 십팔 세기 중엽. 영국의 십팔 세기 중엽이 되어서야 비로소 바로 농업의 발전이 가능하게 했어. it 해석 안 했어? 뭐를 진목적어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이제. 뭐야? 더 많은 식량이 재배되어지는 것을 뭐 하기 위해서? 목적 충족시키기 위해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어떤 수요야? 자, 인구 증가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죠? 어? 자라나는 인구. 됐나? 연습해. 깊게 깊게. 해석 연습. 여기도 또 너 해석 연습 이게 포함된 것도 또 해야 되고.